아, 중력장에서 그 같은 질량이 같은 두개의 행성의 운동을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속도를 잘 조절하면 원운동이 되지만 그 원운동은 속도가 빠르거나 느리거나 하면 어, 원운동이 아니라 타원운동이 됩니다. 그 타원운동을 주로 하기 때문에 타원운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속도가 어, 이동하는데 그 두 물체가 가까이 있으면 속도가 빠르고 멀어지면 속도가 느려집니다. 그러나 타원의 모양은 거의 비슷합니다. 지금은 양쪽의 속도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대칭적으로 운동을 합니다. 그리고 무게중심도 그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죠. 여기서 점과 점 사이는 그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백 번 이상을 계산해 가지고 표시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숫자, 뭐 한 삼만 번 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속도, 그 빨간 거의 속도를 조금 더 빠르게 해서 가면 이 무게중심이 이제 위쪽으로 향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모양이 약간 구부러지는데 어, 가까운 데에서는 곡률 반경이 비슷한데 어, 헤어질 때 보면 곡률 반경이 작아졌다가 또 커졌다가 이렇게 하면서 위쪽으로 운동, 어, 이동을 하면서 되기 때문에 녹색은 곡률 반경이 작고 그 붉은색은 곡률 반경이 크게 됩니다. 그래서 서로 그 겹칠 때는 곡률 반경이 거의 비슷하죠. 그리고 다시 또 어, 곡률 반경이 그 녹색은 작고 어, 붉은색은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질량 중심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또 곡률 반경, 아, 속도를 조금 더 그 높여가지고 하면 그 녹색의 곡률 반경은 아주 작습니다. 멀은 곳에서. 그런데 두 개가 서로 가까워졌을 때의 곡률 반경을 보면 어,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런데 원거리에서 보면 그 붉은색의 곡률 반경은 엄청나게 크고 어, 녹색의 곡률 반경은 상당히 작습니다. 이것이 음, 질량 중심에서 보면 똑같지만 그 우리가 질량 중심이 운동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음, 실제로 타원 운동의 그 형태는 아까 세 가지를 다 보여줬는데 거의 똑같고, 질량 중심을 기준으로 보면 그 속도가 질량 중심이 움직이는 거의 속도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